식초 단지에 에, 그 오래 묵은 술을 이렇게 부어놨거든요. 그 꽤 묵은 술을 부어놨어요. 근데 그 위에 조금 하얀 막이 끼어있던 것을 부어놨더니 아니나 다를까 위에 그 효모막이 아주 그 이 막을 잘 형성하는 효모들이 위에 두껍게 융털처럼 덮고 있거든요. 한번 이렇게 보, 보십시오. 아, 이게 지금 거의 뭐, 어, 이 융털 같아요. 융털 같이 생겼는데 이게 밀려, 밀면 밀려요. 이렇게 따로따로 밀릴 정도로 돼서 공기를 좋아하는 효모막이거든요, 이게. 그래서 보통은 산막 효모라 그러는데 이때 산막은 나을산자 막이어 가지고 산을 만, 막을 잘 만드는 효모를 산막 효모라고 불러요. 그래서 저는 혼란을 일으킨 것 같아서 그냥 그 효모막, 어, 효모막이라고 불러주는 게 더 맞지 않느냐 싶어요. 공기를 좋아하는 효모막들이 위에 떠 있는데 이게 생기면은, 어, 이 걷어내야 되는데 다시 이게 생겨요. 그래서 지금 이 양은 별로 이렇게 많지를 않기 때문에 제가 이것은 포기를 하려고 그래요. 이거 전체를 놓고 살리기에는 아, 상당히 이렇게 예, 불량한 애들이 옆에 있어서 다른 이제 식초도 또 만들고 해야 되는데, 예, 조금 어렵죠. 이게 뭐 가루 풀어놓은 것처럼 보여요. 이것은 초막이 아니에요. 이제 초막과 아, 이 효모막을 잘 구분하는 것들이 대단히 중요한데, 이것은 가루처럼 흩어지고 이러는 것들은 아, 어, 그냥 효모막, 이것은 공기를 좋아해서 이 안에 있는 영양성분을 먹으면서 술 만드는 데는 게으르고 술을 망치는 애들이기도 해요. 그래서 이것은 보는 앞에서 폐기를 시켜서, 이거 완전히 밀가루 풀어놓은 것 같잖아요. 그래서.